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큐티 본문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 무슨 말씀입니까? 아무렇게나 살지 말고 정신 차리고 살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가? 아, 그래야 잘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두 가지 부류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는 지혜 없는 자, 또 하나는 지혜 있는 자. 그러니까 지혜 있는 자처럼 사는 사람이 있고 지혜 없는 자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 이건 두 사람, 두 부류로 나눌 수도 있겠지만 우리 한 사람의 인생을 볼 때요, 어떨 때는 지혜 있는 자 같고 어떨 때는 지혜 없는 자 같고 그럴 때가 많이 있죠. 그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질문. 여러 가지의 모습이 있지만 지혜 있는 사람의 살아가는 모습 첫 번째가 무엇인가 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세월을 아끼라. 세월 아끼며 살아가는 것이 지혜 있는 삶이다. 세월 펑펑 쓰며 사는 사람은 정말 지혜 없는 사람이다. 근데 이 세월을 아낀다라는 표현은 기회를 사다라는 의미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이라는 기회, 지금 해야 할 일을 다음으로 미루지 않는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은요, 지금이란 기회를 놓치는 사람이죠. 오늘 세월을 아끼라, 이 메시지를 통해 오늘 주시는 메시지, 지금 하라. 지금 하라. 예, 지금이라는 시간은 하나님께 주신 선물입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지금 당신에게 주신 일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지금 당신을 세우신 그 위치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지금이란 시간이 흘러가면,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을 기회입니다. 사람의 말 한마디, 이 사랑, 사랑의 말 한마디가 생각난다면 지금 하십시오. 미안하다고 그 한 생각하는 그 말 한마디가 생각나면 지금 하십시오. 당신 곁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이 아직 머물고 있을 때에 지금 사랑을 표현하십시오. 나누고 싶다면 지금 하십시오. 그가 배고플 때, 그가 헐벗을 때, 그가 추울 때, 그가 골방에 갇힌 것처럼 외롭고 힘들 때 지금 먹을 거 주고, 지금 입을 거 주고, 지금 마실 거 주고, 지금 찾아가 보십시오. 헌신하고 싶다면 지금 하십시오.
다음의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에 흥분이 있고 감사가 있고 감격이 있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가슴이 뛰고 있을 때 지금 헌신하십시오. 잘해주고 싶다면 지금 하십시오. 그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저 경기도 하나님께 주신 아름다운 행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지금 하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선한 감동과 마음과 결단을 주시고 그 아름다운 마음과 결단을 지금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을 붙잡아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